27대 18.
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 결국은 못 뛰네요.
아, 김태관, 아, 김춘돈도 못 뛰고.
예.
아, 이제 뛰네요.
김준 뛰잖아요.
네. 자, 서서히 파란 날개 앞서가는 가운데 방금 연습했는데, 아, 연습, 아, 쳐다,
최영원. 야, 아까 연습한 그 자리에서. 야, 역겨워요. 아유, 역겨워.
아, 이거 하려고 연습했어요.
아, 역겨워요.
와, 바로 손가락질 하면서,
자, 최영원 지금 7득점째예요. 좀만 더 해봐요. 만들어줄게요.
오, 수비까지!
수비까지.
야, 갑니다.
자, 그래도 자, 최영원 진짜 난놈이에요.
오. <laughs> 셀럽의 기질이 다분하네요.
네.
그냥 빨리 할 것 같은데요.
안 넣어주고 지가 할 것 같아요, 왠지.
<laughs> 네.
안 넣어주고 지가 할 것 같. 오, 넣어주네요.
오, 넣어줬어요. 와, 달렸고! 아하. 야, 장태현!
야, 지금 최영원은 장태현이 넣은 것보다 본인이 안 부러지게 더 화날 거예요.
그쵸.
예.
우리 팀이 and one 가져오는 것보다, 아, 씨발, 내가 넣었어야 되는데.
네. 보다. 아, 씨발, 내가 넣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내가 넣었어야 되는데.
예. 네. 표정이 그래요.
맞아요.
지금 장태현이 넣은 것보다 내가 넣었어야 되는데, 봐봐요.
맞아요. 장태현 자유투라도 못 나오나.
예. 네, 자유투라도 못 넣어라.
<laughs> 아, 맞아요.
뭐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아, 못 나왔어요. 바로 흔들어.
자, MVP는 장태현이 가까워요, 사실.
오, 자. <laughs> 이제, 네.
미안하지만. 예.
또 던지나요?
아니에요. 김상훈 안 주면 안 돼요.
네, 김선호.
줘야 돼요.
네. <laughs>
똑같은 스텝이죠, 아까.
네, 좋고, 오.
그죠? 황인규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넣기 어려워요. 왜냐면 사실 저런 포인트 가다가 3분, 4분에 슛 한 번 던질까 말까 하기 때문에.
그쵸.
예, 납득돼요.
저렇게 던져야지 뭐 리바운드도 나오고.
예.
우와!
파울이야, 파울이요. 맞아요.
근데 스크린 잘 피해서 잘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네. 네. 네, 맞아요. 사실 저 같아도 다운을 쳐줬을 거예요. 다 맞겠다 개념이죠, 저는. 뭐 데이터가 아니라.
그쵸. 왜냐면은 최영원 선수는 show and prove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김상훈 선수가 저런 거 말하는 자체가 고동민 거 데이터 넣은 거 맞아요. 맞죠?
예, 그쵸.
솔직히.
그걸 한 거죠.
예.
자.
와. 그쪽 아니에요.
오케이.
황인규 거예요. 황인규. 예. 아닌가요? 아니, 봐봐야죠. 이제 저도 봐야죠, 이제.
예.
3번 맞죠? 3번이잖아요. <laughs> 맞죠? 황인규잖아요.
아니, 10.
예. 예, 심판 항의 좀 하지 말라고. 예. 김상훈 아쉬울 거예요. 본인이 그냥 막을 수 있는데 저건 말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야, 내가 그냥 막는다. 도와주지 마. 진짜 대단한 게 뭐냐. 오른쪽 열어주고 오른쪽 사이드 스텝으로 따라가 버리는 거거든요, 지금.
그쵸. 지금 거의 그 고동민이라는 음식이 이제 레시피 다 외워가지고 다 만들어놨는데 이제 옆에서 채 뿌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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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만들어놨는데 황인규가 오줌 싸버렸어요.
<laughs>
아이씨. 이렇게.
요즘 좀 그렇지 않나요?
그래야 더 납득.
아, 그래도 자유투 1구 넣었어요.
예. 와, 고동민을 와, 데이터 넣어도 어느 정도 줄 건 줘야 되는데, 저도 물론 뭐 제가 맞겠지만 만약에 이제 대회 맞죠?
네, 저렇게, 네, 저렇게 짤막한 선수가 몇이나 있을까요?
있었을까? 예. 이게 사이즈 대비 이겨버리니까.
지금 던질 것 같은데? 가나요? 아, 줬어요!
우와, 이야, 저 패스 주면 점점 장태현이 MVP 옷인데
아하! 네. 저 어차피 어시스트 기록 안 되거든요. 아, 이 정도 되나요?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는 네.
아, 이건 되죠. 드리블 없는데.
자, 와, 성공.
고동민, 야, 성건주 스크린 빠져.
와, 빠져나가.
와, 미친놈입니다 진짜. 성건주 수비.
자, 주성원.
아, 황희규 파울이에요. 손 맞아요. 그 전에 푸싱이 있겠죠. 예, 맞죠? 그렇죠. <laughs> 예. 제가 다 말해주잖아요. 예, 밀었거든요.
<laughs>
예, 아니라고 하지만 그 전에 푸싱이다, 3번이다. 바로 해버리시잖아요, 시그널을.
네.
예. 앉아서 보잖아요. 더 잘 보여요, 여기서.
네.
예.
<laughs> 저희는 또 부담감도 없이 그냥 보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예. 주성원이 중도 좌파예요. 좌 좋아하는데 오른쪽 가요. 근데 좀 느리니까 그거 알고 잡아야 돼요.
아하. 근데 오른쪽도 좋네요. 뭐 나쁘다.
아, 조금 느려요.
네, 0.3초.
0.3초 정도. 예. 그리고 슛이 세트 슛이기 때문에 전 차례 조금 떨어져서 막아야 돼요. 저 같으면. 왜냐면 저렇게 막으면 못 막아요. 예, 한 발, 한 발짜리예요. 그리고 드리블 시작하면은 드리블 슛이 나올 수가 없는 선수예요, 사실.
아하.
예.
오, 좋은 수비.
와, 김동현.
김동현 선수가 약간 성장을 하네요.
네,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이번 대회. 김춘동 들어갈 것 같아요.
기준도 아하.
와, 안 들어가도 김춘동은 진짜 김춘동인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진짜 간담 서늘한 슛이죠.
예, 예. 88이에요.
과연. 자, 최영훈 던지나요?
났어요. 들어갔어요. 와, 들어간 것 같아요.
아하.
거의 리듬이 최영원도.
에. 한 번 더, 한 번 더 주나요?
한 번 더.
자, 두 방을.
최영원, 아, 짧아요. 본인 이거 빠진 거 알아요, 자기가.
아하. 에.
예, 빠져서.
아쉬울 거예요. 아, 씨발, 두 개 넣을 수 있었는데.
예, 아, 씨발, 두 개 넣을 수 있었는데. <laughs> 아, 네.
<laughs> 이 슛찬스 많이 안 오거든요, 지금. 또 열릴 것 같은데, 트래블링.
트래블링이에요. 같은 개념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맞아요. 그, 뭐냐면 KBL에서 그 뭐죠? 용병들이 많이 걸린 트래블링 알죠?
예.
그죠?
공을 내려놓음과 동시에 스텝이 약간 좀 떨어지는.
예. 예. 저 DB의 오브라이언트가 저 트래블링 많이 하거든요?
아, 오브라이언트.
예. 네, <laughs> 저 오브라이언트.
<laughs> 아, 슛 좋아하니까 포스트를 좀 못 치나 보네요.
예. 못 쳐요.
예.
김재호. 아, 성건주 미쳤습니다.
아, 수비가.
김춘호 차례 원투 밟고 쏴버리죠. 자, 장태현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와, 야!
아, 장태현.
오, 근데 계속 잘해주고 있어요.
예.
와, 지금 없군요, 지금.
맞아요. 야, 해리스님이 정확합니다. 예. 맞아요. <laughs> 아, 맞아요. 큰일 났네요.
누굴까요? 네.
와, 누굴까요? 아, 비율까지 정확해가지고.
네, 오.
아, 제가 7대3이라고 깝치는데 맞아요.
네.
예, 죄송해요. 우와, 진짠데.
오.
우와.
찐팬이거나. <laughs>
속공 때 제가 좌측 우삼이고, 셋 때 좌파, 맞아요.
네.
셋 때 이거예요. 맞아요. 와. 오, 자, 소름 돋았어요. 오, 잠깐.
<laughs>
지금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요.
김의
네. 저희 자체전 할 때 그래서 개빡셉니다. 그래서. 왜냐면, <laughs> 저희 자체전 하잖아요? 족같아요, 진짜. <laughs> 그냥 가 있어요. 거기에.
네.
<laughs> 네.
이쪽으로 올 거죠? 하면서
네. 자, 해리스 누구, 우리 팀입니까? 와, 거북목 방향이 돌파한 방. <laughs> 아니, 좀 많이 는 것 같아요. 아, 좀 대결하네요, 제가. 아, 소름 돋네요. <laughs> 거북목 방향.
도보 방향, 돌파 방향.
예. 아, 저 사실은 거북목 치료하려고 한번 가려고 생각 중이긴 해요, 지금.
아, 진짜요?
예. 키가 커질 것 같아가지고.
왜 갑자기?
예, 목이 길어지면.
아.
제가 75인데.
근데 키 커져도 의미 없는 키 아닌가요?
아, 그래도 이제 어디 가서 77이라 그러면.
아.
아닌가요?
네, 멋은 없네요.
<laughs> 제가 목이 들어가는데 75거든요.
네.
예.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좀 크게 봐요. 좀 그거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가요?
생각보다 크게 보잖아요, 사람들이.
저 75보다 작아 보이는데요, 저는.
그런가요? 당신이 커서 그래요.
네. 아이, 저는 뭐 크다고 말할 수 없는 키기 때문에.
예. 아, 어제 MS전에서 <laughs> 놀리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비디아킴.
아, 너무는 아니고 이 정도 합니다. 요즘 늘었습니다. 참고로.
아, 저 굳이 빼지 않겠다.
예. 예.
나는 칭찬을, 그치,
이 정도 합니다. 예. 아, 제가 오버하진 않습니다.
그쵸.
최영원처럼.
네.
예.
<laughs>
저는 딱 깝까지 끝나지 깝 도리로까지 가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쵸.
네, 해리스님.
그렇죠. 비데킴 원래 비데킴 잘생겼어요 이러면은 아닙니다 하는 사람이 있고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네.
비데킴 이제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인 걸로.
네. 그렇죠.
자, 오, 너무
성건주 돌파까지.
아, 오, 네.
와, 근데 수비형 선수인 것 같아요. 야, 황순재 보여줄 것 같아요. 뭔가 마법을.
자, 갑니다. 아, 김동현!
자, 그만해, 김동현. 내가 해라, 차라리.
와, 김동현이다!
야!
와, 김동현!
야, 아니,
와, 김동현 게임하면서 성장하고 있어요.
김태관 표정 봤어요?
와,
너가, 아니, 김태관 표정 봤어요? 너가 이걸? 너가 이걸?
와,
<laughs> 아니, 김태관이 저 눈을 봤거든요? 너가 이걸?
네.
<laughs> 야.
와,
야, 이제 테란의 황제 나옵니다. 테란의 황제 임요환.
네.
네.
<laughs> 대단해.
<laughs> 임요환이죠. 네, 죄송합니다.
에.
네.
아, 자유투는
아니, 파란 날개 참 편해요. 등에 이름이 써져 있어가지고.
네.
다이나마이트 조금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선수들이 좀 있어가지고 다 이름을 외우고 있어서.
아하.
최영원.
정원, 야, 오.
와, 우와.
안 볼릴 뻔했어요.
김상훈 날개짓을 했는데 얼굴 맞았어요. 아, 안 다쳐야 할 텐데.
예.
아, 근데 김상훈도 멋있는 게 흥분을 하네요.
그래서 그쵸.
보통 이제 얼굴 맞으면 좀 아무래도 up되는 선수들이 좀 있는데, 예.
근데 얼굴을 얼마나 많이 맞아봤겠어요. 예.
솔직히 사이다 이동민이었으면 씨발 했을 거예요.
그쵸.
예.
그럼 이제 게임이 없어질 수도 있는 느낌.
예.
예. 없어질 수 있는 느낌인데, 아니 근데 김상훈 선수가 이제 선수 생활을 하면서 많이 맞아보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 네.
저 정도는 이제 예, <laughs> 맞기도 맞지 않았을까요?
아, 많이 때려봤겠죠. 네.
예, 저 정도는 이제 깃털이 스친다.
아, 농구파의 싸움 1등일 것 같아요. 저기보다 사이즈 더 커도.
그쵸.
예.
또 타격이기 때문에.
네. <laughs> 네, 타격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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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또 맨손 싸움은 타격이 그냥 유리하대요.
유도 이런 게 아니고. 네. 네.
갑자기 와서 옷깃 잡히지 않는 이상 제가 그냥 턱에 원투 꽂히면 그냥 쓰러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사이즈 180이니까요.
예.
황순재.
자, 갑니다.
그래요. 와, 성건주 스크린 빠져나가는 거 보세요.
우와, 아쉬웠어요.
아, 임요환 입장에서 못했다기보단 그 마음 알 것 같아요.
예.
예.
박재혁이 좀 더 빨랐다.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채찌를 잘 나갔으나 예.
예. 아, 그러니까 마린 컨트롤을 잘못했어요, 지금. 예, 스텝 백을 밟고 러커에 받아버린 거죠, 사실.
그쵸. 럴커의 그 가시 나오는 타이밍을 예측해서 무빙을 쳤는데 무빙 친 다음에 가시가 나왔어요.
네. 가시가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이미 스텝이 빨아가지고 이제 바로 한 큐에 맞아요.
네. 한 방에, 으아! 이렇게 죽었죠. 네. 자, 테란 황제 임요환.
예.
<laughs> 네.
자, 잘 오, 안 들어간 줄 알았어요.
야. 아, 근데 김동현은 제가 죄송해요. 근데 업그레이드가 좀 된 것 같아요.
그쵸.
그 페이크 넣어서 넣는 왼쪽에 그 맛을 본 것 같아요.
아니 맞아요.
예.
아니 저 진짜 다이너마이트에서 최대 수혜자 이제 김동현 선수.
네. 다른 팀 가면 힘든데.
가장 그거 했어요. 가장 성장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이 경기를 뛰면서.
김상훈, 최영호.
김상훈. 와, 박지욱 힘들어요 지금. 자, 표정이 최영호.
최영호, 와, 안 들어가서 그렇지.
아, 에.
이쁘네요.
아니 슛을 대학 선수처럼 갈겨요.
네. 자, 김중 참아야죠. 그렇죠. 냉철해야죠.
자, 이제 다시 나옵니다. 박재욱 잘 줬고.
잘 줬고요.
아, 아쉬워요.
야, 김진웅은 안 되네요. 김동현, 야, 최영원, 지가 해야 돼요.
오, 최영환 뭘까요? 와, 근데 야, 근데 진짜 완벽한 일자 수비.
수비 잘했어, 김동현. 야, 김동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야, 죄송합니다.
완벽한 일자 수비.
제가 눈을 뜨게 한 거겠죠, 김동현.
예, 완벽한 일자 수비.
그쵸? 야, 그렇지, 장창호야.
야, 잘 잡았고.
메타인지까지 김동현.
야, 들어가면 아우, 너무 아쉬워요.
야, 들어갔어, 김동현. 야.
야, 들어가면 분위기 가져올 수 있는데.
와. 아, 김동현 오늘 고동민이 노래방 데리고 가야 돼요.
두 번.
자.
아하.
네.
아쉽습니다.
김동현 늘었어요.
와, 그리고 아니, 와, 그러니까 아니 게임하면서 근데 미리 그러니까 딱 그 라인 잡고 서 있었잖아요.
아니, 나 일자 수비 깜짝 놀랐어요. 분명히 손 넣을 줄 알았거든요? 와. 와, 김동현.
와, 대단합니다. 와, 박재욱 선수 힘들어요.
박재혁 지친 것 같아요. 저는 박재혁을 잠깐 2분만이라도 좀 빼줬으면 좋겠어요.
예, 지쳤어요 지금.
왜냐면 잘 4쿼터에 좀 걸어야 돼요.
예. 와, 이게 수비에서 김상훈 선수 막으면서 공격되는 성건주의 이제 압박을 벗겨내기가
예. 예.
박재혁 선수 대단하네요.
그렇죠. 주성은 길게 보는 거고 저는 제가 감독이면 박재혁 선수를 잠깐 빼줬을 것 같아요. 못한다는 게 아니고 절대 못하는 게 아니고 4쿼터 걸려고요.
그렇죠?
지금 많이 지쳤어요 지금 사실.
네. 지금 진짜 눈빛 자체가 바뀌었거든요.
예. 아, 지금 나한테 공격 안 했으면 좋겠다.
네.
공격을 어떻게든 이양.